젊어지고 싶으신 분들은 이리로 오라. 더브리 자매의 방구석 뷰티 이 편의 이 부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일 부 시간에서는 어, 목욕탕에 갔을 때 아니면 내가 샤워를 할 때 좀 어떤 제품을 쓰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추천해 주셨는데 남아있는 게 있다면서요. 너무 기대가 됐었어요.
그쵸. 음, 그러면 우선은 이렇게 몸을 닦고 샤워를 하고 나서 저희가 필수로 또 발라야 될 게 바디로션이잖아요.
음.
음.
저는 또 뭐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제품을 또 사용해 보거든요. 근데 이제 향이 또 너무 강한 거는 또 별로고, 은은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향이 싼 티가 나면 안 돼요.
네. 음. 어.
어, 약간 고급스러운 은은한 향과 더불어 또 관건이 제일 중요한 게 나이가 들면은 셀룰라이트,
어.
음.
탄력이 떨어지는 이 피부, 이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음. 맞아.
그러니까 이게 대표적으로 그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젊은 분들도 고민이 있으시겠지만은 어, 그냥 진짜 탁 까놓고 얘기해서 힙 라인, 힙 아래 그 허벅지 뒤에 셀룰.
네.
<laughs> 솔직히 그렇잖아요.
아.
허벅지 뒤 셀룰.
이게 너무 정리해.
어, 그 조금 더 앞으로
네.
바나나.
나가면은 정면 그 무릎 위, 거기도 그렇게 셀룰라이트가 쌓이고 처져요.
<laughs> 맞아, 무릎 위.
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나이 들면은 이 팔뚝이 처지면서 이 팔꿈치가 옛날에 우리 할머니 팔꿈치가 되더라고요.
오.
<laughs> 너무, 너무 슬퍼.
너덜너덜.
아니, 여기, 여기가 무릎 같은 데 있잖아요. 팔에 달린 이게 너덜, 그러니까 진짜로 할머니 같아.
네. 예.
저는 솔직히 그거를 느끼고 나서 너무 슬펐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와, 진짜 관리해줘야겠다 하면서
음.
음, 음.
저는 사실은 한 칠 년 전부터 그 유명하죠. 그 body shaping 로션으로 되게 유명한 클라 땡땡 제품을
아, 알죠.
음.
꾸준히 사용을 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 제품 body shaping 로션 아로셀 제품 써보고 나서 정말 그에 못지않고 그보다도 저는 발림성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절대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게 바로 지난 일 부 시간에
어. 어.
음,
음.
천재현 원장님께서 약간 좀
그렇죠.
아.
기대하게 만들어주셨던
그쵸.
네.
그 제품인 거죠.
네.
이게 천재현 원장님께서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이거, 예.
이게 왜 그렇게 좋은지.
사실 이제 저는 이제 지방 흡입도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네.
근데 그러다 보면 딱 여자분들이 정말, 정말 운동 열심히 했는데 안 빠진다는 부위가 한 세 군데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어. 음.
오.
어디예요?
말씀하신 여기 <laughs> 정말 공감할 팔뚝
음. 어.
음.
여기 정말 안 되고, 그 다음에 러브핸들, 그리고
아.
맞아요.
아.
허벅지 중에서 안쪽, 주로 이 세 군데가 더 훨씬 더 살도 더 안 빠지고 축적은 빨리 되고, 예, 그런
어.
음.
부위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도 있을 때 이 제품은 그쪽 위주로 발라주시면 뭐 군살 정리도 되고 셀룰라이트도 바르시면서 또 이렇게 마사지도 좀 해주시면
네.
맞아요.
음.
노폐물 배출도 충분히 잘 이루어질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
아, 그러면은 그 제품 민영 씨가 한번
네.
네네.
발라서 좀 느껴봐 주세요.
발라볼까요?
어, 저도 느껴보고 싶은데. 네.
<laughs> 야하세요.
나눠주세요. 네.
사실 그 여자들 중에서도 샤워하고 로션 안 바르는 분들 꽤 많을걸요?
네, 당연히. 네.
어.
그럴 리가.
아, 아닌가?
어, 그래요?
저는 한 삼 년 전부터 <laughs> 바르기 시작했거든요.
아, 근데 사실 남성분 바르시나요?
저는 잘 안 발라도 좀 그거는 이렇게 막 처지는 편은 아니에요.
응, 귀찮잖아. 그러니까 남자들은 진짜 안 바르잖아요.
저는 발 바르진 않았어요. 잘 안 발라요. 네.
아, 안 건조해요?
맞아.
근데 주변에선 바르라 하죠.
말도 안 돼.
네.
어, 진짜 물가.
<laughs>
텄다.
어, 안 돼, 안 돼.
솔직하게 말해서 바르세요? 안 바르세요?
어.
솔직하게.
저 솔직히 잘 안 발라요.
바디.
그러니까
맞죠?
그쵸?
집에 있긴 있는데
네. 그러니까요.
나는 바르는
근데 아직,
잘 안 바르고 발라야 돼.
남자 못 봤어.
아직은 젊어서 그러신 거죠? 이제
어머.
근데
한 십 년 지나면 이제 꼭 바르셔야 될 겁니다.
아, 무조건.
네, 네.
네.
느껴보세요. 어, 향 너무 좋아.
어, 그래요?
음.
그리고 이런 남성분들도 쓰시기가 좋을 거예요. 남자분들은 끈적하고 너무 헤비하면은 제형이 잘 안
그러게. 맞아, 맞아, 맞아.
음.
쓰려고 그런단 말이야. 근데 얘는 되게 산뜻해요.
음, 그리고 향도 뭐 엄청 여성스러운
어.
음.
건 아닌데?
그래서 저는 더더욱 그러니까 보습에 더 집중을 하는 분들이라면은 저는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바디 오일이랑 섞었어요.
음.
음.
어, 그렇게 섞어 쓰셔도 괜찮거든요.
음.
오. 왜 이렇게 산뜻한 향이 나요?
저한테는 이 제품이 이십오 년 걸린 제품입니다.
아, 왜요?
아,
네, 네, 네.
아, 이게요?
진짜요?
네?
왜냐면 제가 그 화장품 회사 연구원으로
면접 다 한 거야, 그럼?
<laughs> 이십오 년?
있을 때 저한테 가장 충격을 줬던 제품이 이십오 년 전에 디올에서 나온
네.
네.
땡벨트라는 제품이었어요.
네.
네.
그게
음.
그게 뭐지?
이제 원장님이랑 이제
저도 한번 써볼까요?
네.
대표님 말씀하셨던 그런 여성분들의 꿈과 고민을 해결해
<laughs>
오.
주겠다라고 그때 나온 제품이었는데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어.
네.
어.
오.
그래서 그 이상의 만족하실 만한 제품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정말 오래 걸려서
음.
네.
지금 이렇게 이제 body shaping 할 수 있는 제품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실제로 좀 몸매 관리하는데 좀 도움이 정말 되던가요?
아무래도 뭐 좀 셀룰라이트 관리라든지 좀, 좀 처진 부분 관리라든지
음.
네.
또 매끈매끈하게 하는 분들한테 이렇게 좀 마사지 하듯이 잘 발라주시면, 그리고 저희 또 이게 괄사 마사지 기구 있거든요.
어. 오, 맞아요.
음.
그것도 같이 쓰시면 더 좋습니다.
음.
음.
네.
아.
아, 이걸 바르고.
여기, 음.
음.
여기 또 특이한 게 그냥 보통 body shaping 로션인데
네.
네.
여기 미백 관련된 성분도 들어가 있어요. 뭐 나이시, 나이아신아마이드 뭐 이런 것도 넣으셨는데
아.
네.
미백은 어떤 이유로 넣으신 건지 되게
아, 전체적으로 이제 피부 톤도 좋아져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야 건강한 피부로
음.
네네.
보이기 때문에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경락 마사지 하는 곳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음.
네네네.
음.
다녀봤는데 이제 얼굴 관리는 해봤는데 이제 body shape 관리 하시는 여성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런 분들도 이제 관리할 때 저런 거를 이제 같이 사용하면서 또 이렇게 마사지 해주기도 하나요?
되게 좋죠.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그 몇 년 동안 면세점을 갈 때마다 그렇게 클땡 제품을 쟁여가지고 썼어요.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그런 제품을 오래 써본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근데 진짜 정말 가감없이 말씀을 드리면 내가 오십육 킬로그램야. 근데 얘를 쓴다고 내가 오십삼 킬로그램가 되는 일은 절대 없어요.
네.
음.
어, 진짜로 내 허리가 삼십 인치인데 얘를 바른다고 이십팔 인치가 돼. 이럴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모든 다이어트는 식이가 같이 병행돼야 되고 운동을 하셔야 되지만 운동을 해도 아까 원장님 말씀대로 셀룰라이트, 처진
음.
음.
맞아.
살, 노화로 인해 처진 살, 다이어트로 인한 처진 살, 셀룰라이트, 이거는 정말로 이런 제품으로 같이 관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그냥 대충 우리 그냥 핸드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안 돼요.
음.
아, 그래요?
괄사로 열심히 해주시거나 최소 약간 이렇게 조금 문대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좀 향을 맡아봐서 좋아서
어.
음.
목도 발랐거든요.
네.
<laughs> 그런데 보통 이제 뭐 그런 향 많은 제품들 많이 있어요. 주로 이제 프랑스 로땡 뭐 이런 거 보면은
음, 맞아.
음.
음.
사실 피부 예민하신 분, 민감한 피부, 특히 뭐 홍조 있으시고 이런 분들은 저는 이렇게 향수 많은 제품 쓰지 말라고 해요.
네. 음.
왜냐면 향수가
음.
음.
굉장히 그 되게 좀 안 좋거든요. 그거는. 근데
음.
음.
이거는 제가 자극이 굉장히 없어가지고 바디에도 쓰고 홍조 있으신 분도 아마 좀 써봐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순하네요, 이게.
음.
네.
아니 지금 그 원장님이 쓰셔, 이렇게 바르셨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발랐을 때 이렇게 향이 풍겨져 나오잖아요.
음.
네.
자연스럽게. 되게 은은하고 어, 여자 로션 발랐네? 이런 향이 전혀 아니에요.
어.
음.
남성분들이 바르셔도 충분히 너무 어, 여자 향 난다 막 이렇지가 않고, 그리고 산뜻한 제형이라서 남성분들이 사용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어.
음.
맞아요.
같아요.
그 말씀에 되게 동의가 가는 게
음.
음.
제가 이제 뿌리는 그 향수가 보통 남성분들이 뿌리시는 게 약간 좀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맞아요. 음.
음, 그쵸.
음.
이 동시에 약간 좀 플로럴 향이랑 좀
음, 음.
어.
비슷하게 은은하게 가잖아요.
음.
근데 그런 느낌이랑 약간 자, 조화가 잘 될 것
어.
맞아, 맞아, 맞아.
같아서
맞아.
<laughs> 맞아요.
약간 향수 뿌려도 저거 바르고 향수 뿌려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머, 센스 있으시다.
네.
어머.
음.
어.
어.
<laughs>
우리 동생분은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제품 없나요?
아, 이제 머리를 또 다 감고 했으니까 저는 이제 언니 따라서 언니처럼 안 되려고.
네. 오.
<laughs>
<laughs>
Anti hair loss 앰플. 요거 지금 잘 쓰고 있어요.
아.
이게 헤어 롤이거든요.
네네. 아, 롤?
근데 이제 탈모 방지용 앰플입니다.
아.
그래서 이 여기가 자꾸 빈다고 그랬잖아요.
여자들은 진짜 심해요. 아, 남성분들도 그럴걸요?
근데 진짜 남성분도 이렇게 비잖아요,
그쵸.
음.
여기 좀 이게 비죠.
여기가.
음.
그래서 근데 다들 이마가 좁으신 것 같아요.
네. 가렸어요.
<laughs> 이게 진짜 좋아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롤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눌러서
아, 그 롤이구나.
음.
이렇게 바르는 거거든요.
아주 간편하죠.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네, 그래서 딱 샴푸하고 머리 이제 타올로 드라이 한 다음에 저는 이걸 발라주고 있어요, 맨날. 탈모 방지 좋다고 해서. 이렇게 앰플이 나오고 되게 시원해요. 민트 향 나면서 시원한 느낌 나고 뭐 요런데.
근데 맵진 않잖아.
어, 아, 맵진 않아요.
어.
뭐 따갑거나 맵거나 그러진 않는데 요즘 이거 자주 쓰고 있어요.
네.
그 저걸 딱 보자마자 제 속으로 생각된 게 뭐 저런 게 다 있어?
음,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 참 다양한 뷰티 제품이 있구나
네.
그쵸.
그쵸.
라는 게 느껴질 정도인데 어떻게 하시다 이렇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
어제 제가, 제가 필요해서 만들었어요.
<laughs> 항상 모든 게.
제가, 제가, 제가 두피가 그렇게 건강한 편도 아니고 머리카락도 굉장히 가늘고 또 잘 빠지는 스타일이라 가지고요.
음. 음. 네.
더구나 또 제가 코로나 겪고 나서
음.
아.
또 더 많이 빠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 오.
예, 그래서 이거 이제 개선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만들었고요.
네.
이제 어, 바르시면 확실히 이제 두피를 건강하고 보송보송하게 잘 해주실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저걸 이제 어, 하루에 몇 번 수시로 바르셔도 괜찮습니다.
음.
이게 두피에도 끈적이거나 하는 잔여감도 없고요.
음.
네.
뭐 이렇게 뭐 많이 바르셔도 뭐 머리카락이 떡진다거나 그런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맞아. 음.
어, 어느 쪽에다가 바르는 게 좋아요?
어, 이렇게 자기 두피가 조금 약하다고 하는 부위, 그리고 조금 약간 숱이 비어 보이기
약하다.
아.
시작한다는 그런 부위 위주로
음.
음.
가지고 다니면서 좀 수시로 바르셔도 될 정도로 좋습니다.
음. 보통 요 양이 그러면 한 번 바를 때 한 번에 전체를 바르면 몇 번 정도 이렇게 푸시를 해야 되나요?
예.
한 번 정도 이렇게 하면 이 정도
이렇게 한 번 눌러서 나오는 양 가지고요.
아, 딱 그
나오거든요.
아.
정도로.
한두 방울 정도 나오는데,
거의, 예, 한 번 정도 누르신 양 가지고 거의
네.
아, 얼굴 전체를?
뭐 그 한쪽 area 정도는 충분히 다
어.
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롤이 이제 돼 있잖아요. 그 롤의 원리는 어떤 원리예요?
네네. 네네. 아, 이제 손으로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요. 또 손에 묻기도 하고
예.
음.
음.
또 이렇게 오- 오히려 제대로 못 바르거든요. 근데 이제 저 금속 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에 묻지 않고 이렇게
아.
음.
축, 직접 이제 두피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금속 볼 자체가 이제 좀 두피의 온도를 좀 낮춰주는
네.
맞아요.
효과도
아, 맞아.
시원해.
있고요.
시원해.
예.
차가워.
그리고 이제 약간의 지압 효과도 줄 수가 있고요.
음.
음.
오.
네, 그래서 이제 좀 더 직접적으로 두피에 영향을 주는 데는 저 금속 롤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이게 스틱 롤로 된, 된 제품을
음.
네,
다른 걸 좀 써보고 있는데, 아, 되게 저는 다른 거 줄줄 흐르고 맨날
음.
아, 그래요?
떡져가지고 맨날 흐르고 이러니까 되게 저는 바르기 싫었는데
네, 네,
네.
요걸 바꾸고 나서는 요런 제품이 좋더라고요.
네,
의외로 되게 사용하기
네.
음.
간편해야지 이게 이런 애들은 꾸준히 사용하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한데
맞아. 음.
음.
사용하기가 되게 간편하다 보니까 그리고 자극이 안 가다 보니까 되게 손쉽게 그냥 수시로 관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궁금했던 거는 저는 이제 그 모발 이식을 이쪽에 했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잘 생착도 돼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니까 저는 여태까지는 이 앞 이마 위주로 발랐거든요, 대표님.
네.
음.
네,
근데 약간 말씀하신 대로 이런 정수리나 그런 데도 좀 이제 여기는 괜찮아요. 저는 머리숱은 있지만 이런 데를 좀 발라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네. 어, 네, 예, 좋습니다. 네,
어.
음.
음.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두피 관리를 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음.
네, 맞습니다.
이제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음.
음.
탈모를 뭐 개선한다거나 그러지는
음.
네.
못해요.
음.
탈모를 개선하려면 뭔가 이렇게 피, 남자 같으면 한 오 밀리미터 안쪽에 이제 모낭이 있고
아.
음.
네.
여자분들은 삼 밀리미터 안쪽이니까 그 안에 깊이 이게 뭐 두피를 그 두꺼운 막을 뚫고 침투를 하지 못하거든요.
네네.
네네.
음.
하지만 두피 자체에서 어떤 관리를 해준다거나 모발이 좀 튼튼해진 효과,
음.
음.
네.
강화된 효과 이런 거는 굉장히 효과적 제품이라 할 수 있겠어요.
아, 정말요?
그러니까 이미 빠진 머리를 막 이 새로 막 미친 듯이 나게 하기는 쉽지는 않지만 이게 어쨌든
예. 예.
빠지지 않게.
계속 두피를 위한 관리는 무조건 해줘야 되더라고요.
음.
사실 저는 이미 빠져서 얼굴이 된 부위에도 막 발랐거든요.
음. 어, 뭔지 알아.
여기 이, 이미
음.
어, 어.
날까봐.
머리카락이 없는, 예, 혹시
네.
<laughs>
혹시 날까 봐.
바르면 나지 않을까.
음.
아, 그, 거기에는 소용이, <laughs> 소용이 없는 거군요.
제발 자라나라. <laughs>
네.
음.
그러니까 평소에 관리를 좀 잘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구나.
아, 이러면은 거의 뭐 모든 부위의 그 피부 케어를 뭔가 받은 느낌이 벌써부터 드는데
음.
음.
사실 저는 지금 올라와 있는 것 중에서 저 프로틴 팝이라고 써 있는 게 있는데
아.
음.
뭔가 맛있어 보여서 저는 계속 눈길이 가더라고요.
네. 네네.
이 제품은 또 우리 천재 원장님께서 너무 관심 가지실 것 같아요.
아, 네. 어.